나이! 나리 아파. 나리 아파. 나리 아파. 응? 오늘 아무도 안 와가지고 지금 아마 빈자씨랑 리또랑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어이, 덜띠! 꾸야제이 로버지 코로로 응. 캔디. 오늘 알기네 왜? 음. 빼줘? 빼줘. 오늘요. 아, 아니, 아니, no, 고 no, no. no, no. 아빠. 캔요 주세요. 캔디 요 음, 빼 주세요. 아니야 그새 먹어 아니야 아니야, 아니야. 새먹으세요어 어. <laughs> <laughs> 음. <laughs> 어디 가요? 아 우선 밑에 내려가 보려고요. 지금 밑에서 대나무 작업 여덟 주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네. 지금 내려가서 확인하고 음흠. 얼마나 걸리는지 또 물어보고 <laughs> 들어가 미미.

아우 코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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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oh, ah, uh, oh, ah. 아 네, 아 네, 아아 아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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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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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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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홉, 아아그 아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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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아아아 아 나우 나 바바이 쌤이야 씨 아타이 응 씨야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다 베이비 헬로 우얼1 안자 계속 간간 개아 헬로 헬로 아기 많다 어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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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나나가네다가나나애나이 아, 아, 너무 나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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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아 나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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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하 나가나 나가나 나라나 오! 가 또 문제 봐. 에이, 돋. 아유, 돋. 방. 빈센. 파이나토 셔루. 베비다 베비. 애기 진짜 많다. 아, 헬로. 리토 남동생. 어. Uh. 이게 uh. Your brother oh. anak. Brother sister? Sorry. A sister? y h yeah, da yang e s t one. 후. <laughs>

배고. 언니한테 가봐, 언니한테. 아, 베이비. 요거, <laughs> 우리 굴렁새 여고 꼬야. 아, 네, 애들. 애들 진짜 많다. 응. 우 여기다 풀어놓으면 심심하진 않겠어? 베이비는 베이비가 좋은가 봐. <laughs> 어제 영상 자꾸 꺼져가지고 아못 찍었는데 와 빈자씨 나무 잘타더라 빈자 씨? 그리고 코코넛 손으로 따요. 근데 이게 보통 무게는 아니잖아요 돌렸다는게 쉽지가 않은데 순단 가지고 올라가서 따야 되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그냥 돌려서 던지고 근데 저기 저 빈지 아저씨 남동생도 그렇지만 힘이 다들 장난 다 아, 장사야 진짜 앞으로 아, 끼난도 그렇게 되나? 아니면은 궁금한 게 물론 이게 시골이지만은 볼트나뭐 끼난이나

나한테 꼬리 치는 거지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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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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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하 no, no, n 아코 드라 o no, no, n 아코 카이 바오 아 n 어, Enak tu ya, kasut dingin. Tu ya, eh? skina. Oh. Kaliwa kanan. Oh, skina sir. Ah. Kaliwa. Kapir. Kanan. Oh. Tap tap sir. T tap tap skina. Kapit. Kapit nah, kanan. 아장난아 저 처음엔 그냥 갈고 만화 했더니, 이 양쪽이 삐뚤빼뚤한 날도 다 방향에 맞춰서 갈았습니다. 지금 딱 손대도 따가울 정도로 굉장히 잘 갈았습니다. 가격은 1,500원. 아, 근데 진짜 잘갈 아, 또 무리한. 주말 로보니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봤어요? 그 여보가 카메라 들고. 어. 그래 봐 봐. 네. 왜 오빠는 그러니까 난난 같이. 음. 어. 오 오, 완전 괜찮다. 여기. 괜찮죠 어? 여기 아직 변기 설치 안 했죠? 아직 안 했어요. 아. 일단 그 안에 그거 설치하고 그 다음 다음 이렇게. 어, 여기 괜찮다. 여기는 일부러 반으로 한 거잖아요. 네. 타일을 어잘 꾸미면 더 되게 더잘 되겠다, 그렇죠? 네. 여기 근데 마무리될 게좀 많아. 요 여기 지금 타일 때? 마무리해야 되고 그 위에 또 튀어 조금 튀어나온 거, 기둥도 튀어나온 거 실내 시레, 실내철 감싸야 되고, 이게 조금 있는데 금방 할것 같아. 얼마? 음. 오. 어. ココナッココナッココナッココナッココナッココナッココナッコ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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コ

아! <뭔리와> 소리 지르지 말라고 엄마 얘기했어? 네. 이게 덜 취해져. 엄마 지금. 야, 말아. 아니, 면 먼저 들어갔다가 올까? 어. 선대. 진나 형이랑 놀고 있어. 자, 이리로. 빨리 와. 개구쟁이. 가자. 선수한테 인사하고

아, 땡큐. 네, 오이. 이니이리 맛있어요, 아버님? 마 팔요, 고마워. 아크리. 예. 패치이리 아무리 더 드릴까요, 분님? 아국물맛좀더 먹어봐, 맛 맛있네. 야양다 맛있어. 아, 아버님 엄청 많이 있어요, 님먹고 있어 서대 요 네. 우리는 작년에 먹어봤었어. 아 근데 맛있었어. 작년 아니고 재작년. 아 야, 뭐라 그래? 고구마 마탕에 맞아 맞아. 색깔만 빨간 물. 고구마 마탕 색깔이 왜 빨개? 여기는 팥죽처럼 그렇게 레드가 빨간색 콩이 아니야. 음. 진짜 팥 맛이 나더라고. 음. 오빠 여기 앉아서 먹어내. 좀고 너무 안 달아서 괜찮다. 어. 이게 원래 더 달아. 더다 원래, 원래 이부드 아 거. 그 <laughs> 거 <거기에> 비하면. <비아미나 웃음> 또... 바나나 a 다바나나 a b a n 넷째 동생 넷째 남동생 r e More. m o r 이제이는 먹는 거. 이 먹고. 이 먹고. 이 먹고. 이 먹고. 이나이 먹고. 이먹이먹이 먹고. 이이먹이 먹고. 이 먹고. 이이먹이 먹고. 이 먹고. 이 먹고. 이 먹고. 이먹쿠킹이 먹고. 이 먹고. 이이 먹고. 이먹먹이 I 가 e 아, a 기도 먹는구나. 고 world. I get it. I get 먹 t I get it. I get it. I g e 아. 음, 아한 Your brother e n n a No. Brother so... Anna? I'm his sister. A sister? Yeah, the youngest one. 23살. 23. Who is Bam Bam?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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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a 깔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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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m Bam a m a m a m a